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디입니다. 갑자기 우리나라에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도 조금 걱정이었지만 과연 이 시국에 유학을 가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한 염려를 담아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은 유학을 좀 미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해외 유학생, 심지어 해외 거주자 대부분도 한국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굳이 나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왜 사람들이 들어왔을까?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방역의 문제도 있을 거고요. 두 번째, 수업이 모두 온라인으로 대체돼 있기 때문에 굳이 현지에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해외로 유학을 떠난다고 해도 한국처럼 코로나 때문에 항상 두려움을 가지면서 생활을 할 거고 현지에서도 온라인 수업을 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. 한국에 있어도 두렵고 해외에 있어도 두렵고 똑같은 마음이라면 그냥 갈래 하시는 분들은 음, 가셔도 좋겠지만 미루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. 과연 언제로 유학을 미뤄야 하나? 될 수 있다면 구월 입학으로 미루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내년 일월 입학도 괜찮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. 물론 이 모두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디도 안전하지 않은 마당에 낯선 곳으로 공부하러 가는 것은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한다고 생각해요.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유학 준비 진짜 오랫동안 했는데 그럼 나는 이제 앞으로 구월까지 일월까지 뭘 해야 돼요? 그냥 허송세월 보내야 되나요? 저는 절대 그 기간이 허송세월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유학은 준비를 오래 할수록 좋은 거지 절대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위험한 팬데믹 상황은 현재 자기 자신이 머문 곳에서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건강해야지 공부를 할 수 있고 공부를 해야지 본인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요. 하나 더, 유학을 갈까 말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마음속에 이미 두려움이라는 녀석이 조금 존재한다는 거죠. 그럼 유학을 못 가게 됐어요. 나는 내년 일월, 내년 구월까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될까요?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영어 공부를 병행하면서 유학 가실 나라의 문화, 역사 등을 미리 공부해 두세요. 영상도 좋고요. 책을 읽으셔도 좋고요. 두 번째, 앞으로 본인이 전공할 공부를 미리 선행학습해보는 거예요. 책으로 열심히 공부하라는 게 아니고요. 재밌게 영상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개인적으로 저는 링크드인에 경영학 수업 또는 뭐 마케팅 경제학 수업이 올라오는 거 잘 즐겨보고 있으니까 경영, 경제, 매니지먼트 뭐 이런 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링크드인 러닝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또한 스킬쉐어라는 미국에서 만든 어플이 있어요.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수업을 검색해서 한두 달 정도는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어플인데요. 여기서는 뭐 제이 외국어, 영어, 뭐 더치어, 스페인어 다 공부하실 수 있고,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전공, 그 수업도 찾아보셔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가능하다면 현지인 친구를 어떤 방법으로든 어, 미리 사귀어 두시는 걸 추천할게요. 온라인도 좋고요. 음, 뭐 다양한 커뮤니티를 통해서, 또 입학하고자 하는 학교의 담당자하고 꾸준히 이메일로 소통하세요. 예를 들어서 입학처 담당 직원하고 꾸준히 이메일로 소통하다 보면 정말 입학을 해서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 저에게 더 많은 관심, 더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. 끝으로 이십 대 중반이시라면 앞으로의 나의 미래를 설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은 사실 지금 이러한 시간에 할 수 있지, 나중에 유학 가서 바빠지면은 내 미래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할 시간, 여유조차 없거든요. 이렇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 자기 자신의 마음을 들어보는 거예요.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였지? 내가 공부하고자 하는 게 이게 맞나? 유학을 종료한 다음에 현지 취업을 해야 될 것인가? 한국에 돌아올 것인가? 개인 사업을 할 것인가? 프리랜서로 살아갈 것인가? 등등 깊이 있게 내 자신에게 포커스 하시길 바랍니다. 어, 여러분보다 어, 조금 더 먼저 어학연수, 교환학생, 대학원 유학을 다녀온 제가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도 조심하세요, 여러분. 그럼 파이다!